정주호 플레이로. 아, 사이 공간 잘 봤고요. 슈팅 각도를 만듭니다. 슈팅! 아, 사이 공간 잘 봤고요. 슈팅 각도를 만듭니다. 슈팅! 짧게 연결을 합니다. 왼쪽에 열렸는데요. 그대로 갑니다. 한 번에 길게 넘겼고요. 마무리 시에도 달려가며 슈팅을 시나일의 패스 잡아놓지 못합니다. 왼쪽으로 빠르게 돌파가 이루어집니다. 달려갑니다. 골라인 쪽에 너무 오, 뺏어냅니다. 넘어졌어요. 스피드바만 뚫렸어요. 강주건! 스피드바만 뚫렸어요. 강주건! 다시 한번 이어지는 ZD 스포츠의 공격.
듭니다. 잡아놓고 막힙니다.
갑니다. 박주현, 박주현 돌파 빠릅니다. 박주현! 했는데요. 슈팅은 빗나갑니다. 넘어왔습니다. 펀칭.
오!
킥 낮게 깔아줍니다. 들어갑니다. 킥 낮게 깔아줍니다. 박주현 이어받습니다. 출발. 시나일 달려갑니다.
기회요. 잡힙니다.
자, 고경환, 고경환 받고요.
와!
자, 고경환, 고경환 갑니다.
와!
김주호, 오호, 태클. 시나일이 빼낸 볼 때립니다. 시나일이 빼낸 볼 때립니다.
동점을 만듭니다. 찔러주고 슈팅 막힙니다.
줍니다.
찔러주고 슈팅 막힙니다.
자, 돌아섰어요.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태클. 오! 자, 돌아섰어요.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태클.
엄지영 들어갑니다.
띠용.
엄지영 들어갑니다.
다시 이 경기 본인 기회 밀어붙입니다. 터치라인 쪽에서 뺏어내면서 공격 기회 왼쪽입니다. 자, 제쳐냈어요. 슈팅. 오! 아하! 바로 때리지. 김주호 내주고 강주가 뒤로 든 볼. 다시 박주현 돌아섭니다. 박주현 맞고 나옵니다. 박충근에게, 박충근의 슈팅. 박충근에게, 박충근의 슈팅. 왼발 이영철 골레이로 받아놓고 때립니다. 이상훈 하지만 발에 올려줍니다.
오, 역습 기회요. 달려갑니다. 김인영. 와, 놓쳤고 다시 한번. 와, 기회요. 달려갑니다. 김인영. 와, 놓쳤고 다시 한번. 와,
반칙. 킥 김주호입니다.
김주호.
반칙. 킥 김주호입니다.
김주호 추가골이 터집니다.
길게 연결 오른발로 건드립니다. 이상훈이 반대 전화 고경환 목바로 때려 버티고 있습니다.
이상훈 제쳐놓고 왼발로 슈팅 시도. 엄지용 넘어졌고요. 슈팅. 엄지용 넘어졌고요. 슈팅. 오른발로 강하게 때립니다. 경정수, 김주호. 어호, 김주호. 오, 김주호 곧바로 수비 복귀해요. 김주호 끊어냈고 반대편 열어줍니다. 막혔고요. 들어갑니다. 김주호 끊어냈고 반대편 열어줍니다. 막혔고요. 들어를 만듭니다. 이겼습니다. 정주호 플레이로 길게 헤딩. 강주광이 멀리서 도전해봅니다. 고경환의 슈팅 발에 걸렸고요. 세컨 볼 처리해봤습니다만 김인영 찔러주고 엄지용 길게 연결 헤더. 골대 위쪽 제쳐놓고 경정수의 슈팅 올라옵니다. 엄지용 하지만 올라갑니다. 하지만 신하일, 오! 김주호 끊어냈어요. 김주호 훅 돌아섭니다. 고경환 막힙니다. 볼 잡아놓습니다. 경정수 슈팅 길게 넘겼습니다. 가슴으로 쳐냈습니다. 자, 슈팅 정면이었습니다. 김주호 끌고 올라옵니다. 자, 내주고 올라갑니다. 정성현의 슈팅 6탄 방어. 입니다. 1대1 찬스예요. 막힙니다. 오, 자, 중심 잃었어요. 하지만 다시 벌떡 일어났고 엄지용입니다. 엄지용 찔러주고 측면 슈팅. 오, 자, 중심 잃었어요. 하지만 다시 벌떡 일어났고 엄지용입니다. 엄지용 찔러주고 측면 슈팅 골! 하지만 다시 벌떡 일어났고 엄지용입니다. 엄지용 찔러주고 측면 슈팅. 야, 명승호 선수가 오늘 경기에 쐐기를 박습니다. 넘겨주고 자, 버텨내봅니다. 여기서 뒷발로 빼내면서 고경환, 뒷발로 빼내면서 고경환. 자, 그리고 경고 한 장이 있었던 신하일 킥 처리 슈팅. 김주호의 슈팅까지 이어갑니다. 주호에게 넘겼습니다. 김주호 슈팅.